이 아파트 일 년째 미분양이라면서요. 녹물이 나오는데 그 집을 누가 사요?
녹물이요? 그게 공론화되면은 아파트 가격에 직결되는 문제다 이거야.
당장 와서 그냥 고쳐주세요!
돈 준다고 하니까 혼자 합의해놓고.
엄마 있잖아. 돈 때문에 합의한 거 아니야. 계약할 사람 데려오면 인센티브 주신다고 하셨죠?
집이 넓고 좋네.
짜란! 여기 내 방이다!
언니 합의하면 얼마나 받아요?
저마다 붙박이장 들어가시는 걸로.
나 계약금 넣기로 했어.
엄마 너무 잘 됐다.
오늘 이사 왔는데.
아줌마, 할인 분양 받았잖아.
제 돈 주고 와요, 제 돈 주고!
이 가격에 이 아파트 어떻게 삽니까?
언니 진짜 편하게 산다. 진짜 조금의 배려도 없는 거야, 알아? 언니가 그래.
당신이 그러고도 인간이야!
난 엄마처럼 안 살아.
그래도 살아서.